지금 보시는 공법은 선무예의 한 방법인 양생풍류선, 즉 부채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 종목으로 이십사 법으로 조신, 조신, 조식의 삼조법에 의거 십여 가지 기본 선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선법은 주로 선자법, 찌르는 걸 말하죠. 선벽법, 내려치는 것, 그 다음에 선천법, 찌르는 것, 또 선운법, 머리 앞에서 돌리는 방법, 또 선절법, 뒤로 끊는 법, 선참법, 선붕법, 선봉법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양세 풍류선을 실현하는 초기 단계에서는 동작의 폭을 매우 크게 개전하여 실현한다. 하지만 실현의 성취가 높아갈수록 외형적인 동작들은 갈수록 긴축되어 작아지며 심지어는 순간력을 발휘하는 동작에 있어서 보이지 않는 정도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양생풍류선을 실현하는 초기 단계에서는 동작의 폭을 매우 크게 개전하여 실현하지만 실현의 성취가 높아갈수록 외형적인 동작들은 갈수록 작아지게 됩니다. 심지어는 순발력 순간의 동작의 폭이 거의 보이지 않는 정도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순발력의 종류 가운데 소위 작게 하는 순발력이 이에 해당합니다. 초기에는 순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근육 운동적인 측면이 강할 수밖에 없으며 근육 운동이라는 수단을 빌어 순발력을 단련해 나가야 합니다. 기라는 것은 우주간에 작용하는 모종의 작용력 혹은 작용을 일컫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체 내의 기는 선천기와 후천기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선천기는 생명이 생기면서 선천적으로 누구나 받아 나오는 기로서 근원적인 생명력이란 측면을 갖고 있습니다. 후천기는 선천기에 의해 조성, 성장되는 육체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입니다. 기는 인체 내에서 자동화 시스템으로 순환하고 있으며 의념이 가는 곳에 자연스럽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일반인의 경우 느끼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몸 안에서 비어있는 듯 머물러 있는 듯 하지만 결코 머물러 있지도 않으며 충분하게 차 있습니다.